안녕하세요. 다큐멘터리 선택의 감독 이강민입니다. 다큐멘터리 선택은 자퇴를 선택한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자퇴는 보통 실패나 탈락으로 많이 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겐 정말 용기 있는 한 걸음이기도 합니다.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더 이상 자퇴를 실패나 회피, 도망이 아닌 또 다른 누군가의 용기 있는 선택으로 바라봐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불안해 보이는 모습들이 많이 있으면 그런 건 좀 보기가 좀 좋진 않죠. 안타깝기도 하고.
꿈을 찾는 것보다는 당장 현실에 직면해서 학교를 그만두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학교를 왜 다녀야 하는지 인지 자체가 좀 덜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기가 공부 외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그러지 않나.
내가 뚜렷한 꿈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공부는 하기 싫은데 학교에 있기 너무 답답하니까 학교를 나가기 싫은 그냥 단순한 이유도 있겠죠.
학교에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거겠죠. 학교를 다니는 것보다 다른 활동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그만두지 않았을까.
어쩔 수 없는 그 아이들만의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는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나이 때 중학교를 자퇴하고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나이가 된 김민지라고 합니다. 제가 중학교를 입학할 무렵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예 집에서 수업을 하게 되는 원격 수업이 진행되었는데요. 내가 학교를 통해서 얻는 게 없으니까 차라리 내가 내 시간을 따로 만들어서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배움을 내 스스로 이제 어, 배, 공부하면은 어떨까 해서 이제 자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중학교 때 친구가 공연을 하는 것을 보고 드럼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하여 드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음악 전공을 시작하면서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으니까 자퇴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자퇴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다소 수위 높은 폭력에 많이 힘들고 지쳐서 이젠 제가 저를 지키고 보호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자퇴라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고등학교는 족쇄이고 자퇴는 날개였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비로소 억압된 것을 끊고 그 등에 보이지 않던 날개로 자유롭게 저를 만들어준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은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초등학생 때는 아무래도 제가 좀 별난 아이였어가지고 학교에 적응을 못해서 부모님께서 홈스쿨링을 한번 해보자 하셔서 그렇게 자퇴를 했고요. 고등학생 때는 장시간 동안 홈스쿨링을 하다 보니까 학교에 또 적응이 안 돼서 자퇴를 했습니다. 목표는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보자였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교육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많은 억압이 있었고, 저는 불합리하게 느꼈던 저 부분에서 자퇴를 하면 그런 부분이 없어지는 거니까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부모님께 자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제 아버지께서는 이제 막강하게 반대하신 건 아니어가지고 나중에 너가 성인이 되면은 이런 이런 차별을 계속 받을 수도 있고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지 자퇴를 하고 나서도 이제 합리적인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오히려 조언을 해주셨고, 친인척 같은 분들은 이제 저에게 너가 자퇴를 함으로써 겪는 문제점이나 아니면 차별이나 편견이 많을 거다라는 걱정과 우려를 많이 해주셨고요.
이제 고일 때 담임 선생님의 경우는 이제 자퇴해서 괜히 이제 학교에 밉보일 짓도 하지 말고 동급생들한테 욕할 명분을 만들어주지 말라, 괜히 뭐 나서지 말라 이런 식으로 저를 되게 압박하고 회유를 하셨었고, 그리고 허락하지 않는 편이셨습니다.
고등학생 때도 부모님은 동의를 해주셨고 선생님은 반대를 좀 하셨었어요. 자퇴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안 좋은 시선을 갖고 계시던 세대시기도 하고 친구들도 좀 의아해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기억에 남은 건 제가 열다섯 살 때 버스를 타고 가던 도중에 자리에 앉아 계시던 어르신께서 지금 이 시간에 학교 안 가고 뭐 하고 있냐 라는 질문을 하셔서 아, 저는 학교를 안 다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되게 화를 내시더라고요. 당연히 학생이 학교에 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뭐 되게 심한 말도 들었어요. 어, 너가 그러고 있으면 네 부모는 어떻게 생각하겠냐, 마음이 어떨 것 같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김수림 자퇴했다며? 와, 인생 망했네. 우리는 자퇴하지 말자. 그러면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 표현하는 것보다 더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굉장히 인격모독적인 발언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 복도 앞에서 진짜 주저앉아가지고 오티엘 자세로 진짜 엉엉 울었던.
자퇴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부모님들도 어디 나가셔서 내 자식이 자퇴했다는 얘기도 못하고, 또 부모님 말고는 자퇴한 사실을 모르는 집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척분들한테조차도. 남학생들이 겪는 거는 문제아다, 뭐 일진이다, 뭐 사고 쳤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던가, 여아구 같은 경우는 뭐 임신해서 그렇다라는 얘기까지 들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는 자신의 꿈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자퇴를 해가지고 그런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보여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담아지면 좋겠습니다.
제일 안타까운 거는 그 학교 밖 지원센터에 지원을 요청하시는 부모님들조차도 어, 우리 아이는 그렇게 불량 청소년이 아니에요. 학교 밖 아이들하고 어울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말 안에는 우리 아이는 진로를 찾아서 나와서 괜찮은데 나머지는 어, 불량하다라는 베이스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어, 글쎄요. 불량이 뭘까요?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한번 해보게 돼요.
아직까지도 청소년들은 어리고 어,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 수혜자이고, 그리고 뭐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는 이 문제적 시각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사회적 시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 지금은 굉장히 여러 가지 어떤 그, 에, 교육 기회도 많고 여러 가지 채널도 많고 이런 걸 통해서 일찍부터 청소년들이 인식이 굉장히 강해지고 굉장히 높, 수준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는 학교를 벗어나면 불량 청소년, 사고를 친 청소년, 퇴학 청소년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그 아이들, 그 청소년 인구가 줄음에도 불구하고 학교 밖이 비율적으로 늘어나는 그 아이들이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삼 개월 동안 유예를 하거나 퇴학을 당하거나 부적응으로 나온 아이가 아니라 내 스스로 내 길을 가기 위해서 자립을 좀 더 빨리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아이들이 나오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또 하나의 경우는 뭐 사회적인 현상입니다만은 이 초등학생들은 조기 유학을 위한 그런 어떤, 에, 경향이 있고, 또 고등학생들의 경우는 뭐 의대 입시를 위한 검정고시를 목적으로 이렇게, 에, 학교를 그만두는 그런 통계도 지금 있어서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학교를 자퇴하는 그런 어떤 숫자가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전국에 한 이백여 개 이상, 예, 지금 설치가 돼서 자유롭게 와서, 아, 공부, 검정고시 공부도 하고 진로라든지 직업훈련을 받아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라는 것이 있어요. 그 기본법에도 나와 있고 각 시군도에서 하고 있는데 이 년 정도 그 아이들을 그러니까 동아리처럼 결성해서 스스로들을 계획하고 그다음에 또 자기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그런 것들을 장소를 제공하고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퇴를 하고 나서 처음부터 열심히 살아야지 이것저것 도전해봐야지라고 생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무한한 시간이라는 기회가 있었고 또 자유롭기 때문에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자퇴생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많, 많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을 조금이라도 낮추고자 꿈드림 센터에서 주관하는 꿈드림 청소년 단이라는 것에 지원을 해서 학교 밖 청소년 인식 개선 캠페인과 동영상 만들기 등에 참여를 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제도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일단 부산시에서만이라도 좀 바꿔보자 싶어서 시의회를 찾아갔고요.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박물관이라든지 혹은 뭐 공원 같은 곳에서라도 청소년증을 제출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도록 직원분들의 교육을 다시 진행을 한다던가,
후기 청소년과 이제 지역마다의 꿈드림 지원 격차가 크다는 것, 그리고 이제 여성가족부하고 교육청에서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담당이 명확하지 않다는 부분 등을 함께 언급을 해서 좀 더 학교 밖 청소년 친구들에게 나은 방향성을 제공해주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왔습니다.
그 아이들이 학교에서처럼 이렇게 학교 밖 아이들을 좀 많이 만날 수 있는 자기들끼리도 공간이 좀 특별하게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나만 실패했다라고 느끼지 않고, 아, 다양한 생각으로 학교를 나올 수도 있구나. 그리고 천천히 가도 내 길을 갈 수 있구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 시선에서 봤을 때 현재 학교는 교육시설이 아닌 입시용 시설이라고 저는 눈에 비춰지고 있고요. 꿈을 찾기보다는 대학이 목적이 되는 십이 년을 보내야 되고, 누구나 태어날 땐 각자만의 모양이 있는데 그 모양은 틀린 모양이라고 취급하고 무조건 하나의 모양만으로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퇴를 했다는 선택과 남들보다 시간이 더 많이 있다는 그 생각, 그리고 부모님들이 믿고 밀어주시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나아가는데 나는 제자리에 있는 거 아닐까 라는 불안감이 들더라고요.
남들은 다 하고 있는데 나만 안 하고 있고 도태된 것 같다는 그 생각에서
내 미래를 이제 내가 스스로 만들어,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때 가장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불안감을 극복했던 순간은 어, 사실 없습니다. 지금도 불안해요.
십 대 후반 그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대학에 진학을 하고 있는데 그것과 다른 길을 걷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불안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불안함 때문에 멈춰서는 게 아니라 그걸 스스로를 위한 자기 동기로 쓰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잘 되길 바랬고 또 제가 잘 되는 만큼 남들도 잘 되길 바랬기 때문에 더욱더 스스로의 발전과 자기개발에 힘쏟았던 것 같습니다.
자퇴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한테 듣는 얘기로 인생 실패잖아 하는 거다. 자퇴하면 너 인생 어떻게 살 거냐, 대학 안 갈 거냐, 취업 안 할 거냐 라는 얘기들을 들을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의 루트를 탈 필요 없이 고등학교를 자퇴해서 너 하고 싶은 거 해봐도 돼. 어, 괜찮아, 넘어져도.
자퇴를 고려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심사숙고가 있었겠다. 그리고 힘들었겠다. 각자의 주로가 있고 그 주로는 누구도 대신 달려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면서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면서 하나하나 나아갔으면 좋겠어. 하고 있는 일을 잘하고 있, 있다면 그게 바로 잘하고 있는 거야 라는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자퇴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퇴도 하나의 길이니까 선택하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본인이 확고하게 이루고자 하는 목표나 꿈이 있으면은 그 자퇴를 함으로써 발생하는 문제점이나 고민 같은, 예를 들어서 사회적 편견이나 시선 것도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본인이 자퇴를 함으로써 얻는 값어치가 많다고 판단되면은 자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한 번도 사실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본인 의사를 선택해 본 적이 없을 수도 있는 아이들이 자퇴라는 선택을 해냈으면 더 많은 선택을 해볼 수 있는 거니까 그게 내려가는 방향이든 올라가는 방향이든 일단 발을 내딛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계단이라는 게 뭐 발을 내딘다고 해서 넘어지고 넘어질 수는 있어도 떨어지진 않는 거니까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되는 거고 나아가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느 중학교, 어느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자랑스러움이 있으십니까? 그게 꼭 그렇게 중요한가? 어느 부모를 가졌나요? 뭐 어느 동네 살아? 어, 너는 어학연수 갔다 왔어? 어, 뭐, 너 이런 거, 이런 비싼 집에 살아봤어? 뭐 이런 거랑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 나는 그런 집에 살지 않는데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은? 저는 안 살아봤거든요. 그러면 뭐야? 막 이럴 것 같아요. 그리고 괜히 나도 모르게 그럼 내가 너무 형편없는 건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우리 그 편견이지 않았으면 그 아이가 학교 밖이었기 때문에 술, 담배를 하는 게 아니고 학교 밖이었기 때문에 중간에 휴학계를 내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선택이었던 거예요. 그 순간에 어떠한 이유든지 간에.